이빨 빠진 호랑이로 전락한 프로축구 울산이 신태용 감독을 새 사령탑으로 선임하고 새롭게 출발했는데요. 신 감독의 취임 일성은 호랑이다운 용맹함을 되찾겠다는 겁니다. 울산 구단은 신태용 감독을 구단의 13대 사령탑에 선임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세 시즌 연속 챔피언이라는 위용을 잃어버린 울산은 최근 10경기 무승의 늪에 빠지는 등 리그 7위에 머물고 있는 상황인데요. 13년 만에 국내 무대로 돌아온 신태용 감독은 울산 호랑이의 용맹함을 되찾겠다며 의지를 다졌습니다. 신 감독은 오는 9일 토요일 제주 SK와의 홈경기부터 팀을 지휘합니다.
울산 HD가 얼마나 호랑이다운 용맹스러운 팀인가를 팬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소한 우승은 못하더라도 거기에 근접할 수 있는 팀으로 거듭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